겨울바다.
저, 마, 마, 쉬.
겨울바다였어.
Oh shit.
소, 마, 마, 쉬.
오오오오. 오, 오.
이건 일자로 이대로는 안 가야 되잖아.
소, 마, 와, 쉬.
저기 자리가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저 뒤가
사선으로 갔다가.
마, 마, 쉬.
뒤에가 빠져나오고 나면 이제 들어야 되는 거지.
이쪽 갈래요.
알았어. 조용해봐.
이쪽 가고 싶어요.
아, 차를 누가 대지?
한번 이쪽 가게 해줘요.
아, 가자, 가자. 가보자. 저 어디로 가야 되노?
저 어디로 가나지? 이쪽, 저기. 이쪽 가요. 여기지.
가는 길이 없는 것 같은데? 아, 저기 있네. 아, 씨. 저기를 못 봤다, 야.
대라. 겨울바다. 겨울바다 대단했다.
저 어떻게 가요, 이거?
겨울바다로
겨울바다.
저 아파트는?
떠나고 싶지만.
여기. 수스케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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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밝혀줍니다.
어.
수고하지라.
어, 어, 어.
전에 이거 와봤던 데잖아.
어, 맞아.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 이쪽으로 가면 안 되나?
아니.
이쪽으로 잠시 들어갔다. 몇 동이지? 102동.
맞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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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마트 상가 건물이네.
아, 그러네. 상가 건물이랑 같이 있으니까 호텔도 있고 하니까 호텔 쪽까지는 그냥 바로 들어가는 거고, 나머지는 절로 들어가야 되는 거.
호텔 판매시설. 응. 이마트.
이마트도 있었어?
응. 응. 호텔 레지던트 판매시설.
지하 2층은 여기로 가면 되나 본데. 아, 이 스위첸이 아파트랑 그 상가가 같이 붙어 있다 보니까 주상복합 같은 그런 개념인가 보다.
응.
그럼 주차장은 아파트하고 완전 분리를 해놨단 말이잖아.
응. 그때 그렇지.
지하 3층도 있어요? 지하 3층도 있어요?
와, 할리다.
진짜?
할리.
어.
이거 오토바이예요?
어, 오토바이.
지하 3층은?